그래, 해봐. 안 나와? 나올 때까지 뽑으면 되잖아. 나 천장이야. 그래, 이거야. 아우, 이뻐. 어우, 생긴 게 너무 이뻐. 완전 완전 그냥 내 취향이야.
야, 지린다.
나 이런 취향인가 봐.
알고 있어. 너 이런 취향이잖아.
맞지?
<laughs>
맞지. <laughs> 오케이, 무기 들어가 보자.
여기서 근데 한 방에? 한 방에?
어?
어?
진짜 나왔는데요?
잠깐만, 진짜로?
진짜 나왔는데. 어, 쉣! 아니, 나 배드한데? 아니, 30연차 일찍 나왔는데? 가는 거야, 가는 거야, 가는 거야. 하나, 둘, 돌아! 돌라고! 그렇지!
진짜 돌았는데?
그렇지! 와, 씨발, 두 개다! 두 개다! 두 개다! 아! 와, 씨, 놀랐잖아! 놀랐잖아!
아, 파이퍼야.
아이, 꺼져, 꺼지라고, 꺼져, 씨.
파이퍼.
나가있어! 너 들어와, 그렇지! 한 번 더! 한 번 더!
여기서.
여기서 한 번 더! 그렇지! 젠레스 사랑한다. 넌 앞으로 나와 함께하자. 사랑한다.
얘 스샷 찍어라, 이거.
예, 당연하죠.
아니, 미친 거 아니야, 이거.
나 그냥 이렇게 좋은 게 <coughs> 나 이런 거 두 개 떠보는 거.